안녕, 난 샤인이라고 해. 예.
자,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휴먼 폴 플랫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마저 엔딩 못 봤죠? 새로운 나온 맵이 있는데 그거까지 원래 하기로 했는데 그때 너무 제가 피곤해서 제가 오늘은 이제 요거 마저 할 겁니다.
예. 아, 상당히 피곤한 부분이에요 지금.
아, 피곤하십니까?
예.
그럼 다음에 하죠.
아, 그건 안 됩니다.
저희 룩 좀 바꾸죠.
예?
오랜만에 좀 새로운 마음으로 룩 좀 바꾸고 옷 좀 바꾸고 합시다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좋다. 이쁘다.
와, 이쁘다고 이게?
했어.
오늘 한 건 했죠? 한 건 했기 때문에 형사 컨셉으로 갈게요. 이거 모자 어떻게 바꾸냐?
아,
형사 컨셉으로 갑시다.
내가 왜 이피야?
아씨. 아, 내 패션 병신아, 뭐야?
아, 뭐야?
아, 내 패션. 갑시다.
야, 바뀌었어 왜?
<laughs> 아, 내 패션 뭐야? 아이씨.
아씨.
너네 됐다.
됐고.
저 이거 좀 도와줘야지. 저기요. 이거 어떻게 뺐어 이거?
내려 그냥.
오케이. 이거 저희 아래에 껴.
어디?
저희 바위 틈으로 껴. 아, 그걸로 밀어도 되지 않냐 그냥? 공성전 알지? 공성전. 공성전 알지 뭔지? 성문 부실 때 알지? 뭔지 알지?
삼국지.
사무실 성문 부실 때 간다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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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가 한 번 앞으로 간다. Let's go!
오, Good.
어떠냐?
이래 밀어지네?
어? 나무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?
끼는 거네.
그치, 딱 나무 딱 차이네. 내가 가져올게. 저거는 약간 좀 이제 작은 나무로 해도 될 것 같아. 뭐하냐 또? 아, 저기요. 아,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진짜.
아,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. 될 것 같아서.
이거 받으세요 이거.
잠깐만요.
이거 받으세요 위에서.
아, 예.
위에서 받으세요 이거 좀. 아, 제가 가져갈게. 여기 여기 여기. 이게
껴서 넣어버려.
껴서 뭐하라고?
뭐지? 아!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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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벌릴 수 있네.
그래서 이렇게. 어때요? 도와줘, 도와줘. 더 깊숙이 넣은 다음에
위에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두 번째 칸.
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, 가운데. 가운데 꽂, 아, 나 왜 잡아, 나를.
뭐해?
야, 앞에 좀 잡아줘. 됐냐? 앞에 좀 잡아줘, 앞에. 앞에 조준 좀. 어. 꽂아, 꽂아, 꽂아. 가운데, 가운데 꽂아, 가운데. 오케이. 됐어.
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벌려, 벌려.
왜 안 되냐, 이거? 어? 야, 끝에 잡아, 끝에, 끝에, 끝에 잡아. 끝에, 끝에 잡아. 땡겨. 옆으로. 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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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.
야, 안 되지?
어? 아까 어떻게 된 거야? 어?
야, 안 되냐, 이거?
어? 된다, 된다. 좀 열렸어. 아, 이 반동으로 해야 되나 보다. 나봐. 이쪽으로 갔다가, 이쪽. 이쪽으로 갔다가,
하나 더 필요하나? 하나 더 없나?
아, 또 있어.
두 개로 하는 거네.
아, 두 개로? 야, 밑에다 끼면 되겠다. 줄이 틀 때 끼.
돌려주고.
오.
아이. 됐고.
위에다 꽂아.
좀만 더 높게. 오케이.
너. 야, 저 해, 저.
되는 것 같은데 뭔가? 됐다, 됐다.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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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된다.
오, 이거네.
오.
됐고.
들어가자. 오.
여기고.
오. 뭐지 이거?
딱 보니까 여기죠?
뭐 있냐?
여기 가는 건데?
아.
어?
야, 뭐해?
여기 아니냐고. 구경 좀 하고 올게. 구경 좀.
어? 왜 내려가는데 이거? 뭐지?
야, 나왔어. 그 검은색이야, 검은색.
여기로 가는 거 맞아? 이게 또 야매 쓴 거잖아 이거.
뭐 야매 여기 딱 여기구만.
아, 정루토가 아니잖아 딱 봐도.
왜 정루토 맞구만.
아, 이거 아니잖아 딱 봐도 정루토 아닌데? 어? 저 엘리베이터 괜히 쓸 리가 없는데?
나 금방 올랐는데? 아, 부금.
너 먼저 가 그냥. 아,
아, 됐다. 오케이.
너 먼저 가도 되잖아 그냥. 세이브 되잖아.
아!
뭐야 이거. 으. 아.
일리빗.
좀 머리 좀 굴려보자. 우리 머리 좋잖아.
이거 뭐 왜 있는 거냐?
괜히 있는 게 아니지. 이게 아, 봐봐.
모르겠는데?
어?
모르겠어, 모르겠어.
왜 있지 이게? 이거 내려가는 거야. 어?
어? 아.
뭐?
갖고 오는 거 아니냐고 저거.
어? 근데 여기는 또 구멍이 뚫려있는데? 여기 봐봐. 어? 구멍이 뚫리는 이유가
저 갖고 오는 거네.
뭐?
벽돌.
어디?
여기 있잖아 벽돌. 저 위에.
아, 저거? 내가 올려줄게.
오케이.
점프 대 점프.
안 타고 있어야겠구만.
우리는 둘이라서 저 상자 필요 없는데? 이거 왔다 갔다 하는 용도 아니야, 저 벽돌은?
아이씨.
저 벽돌은 왔다 갔다 하는 용도인데? 저 굳이 벽돌을 가져와서
원래 다 갖고 와. 끼는 데 없나?
그거 왜 내려?
왜?
아, 딱 봐도 거기다 놓는 거잖아. 딴 데 놓을 데 없어. 아, 야, 저 잠깐만. 맞나? 저거 발판인 것 같은데, 벽돌? 저거 밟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? 맞네.
이야!
야, 벽돌 여기다 놔. 여기다 놓는 거네. 벽돌. 여기 놓은 다음에 밟고 올라가는 거야. 어떠냐? 여기로 가는 거야, 여기로. 벽돌 여기로 올려.
맞네. 야, 내려줘 이거.
오케이.
더 안 내려와.
니가 땡겨, 나머지는.
올려 올려 올려.
내가 더 무거우면 내 벽돌보다. 벽돌 빼, 가서.
이거지.
어어어어.
어?
벽돌 가져와. 야, 빨리 가져와야 돼, 빨리. 오케이. 내 위에서 받을게.
이거 맞아?
거기에 다 벽돌 쓸 데가 없는데?
벽돌 줘. 어?
아이.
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
예!
야! 아! 야, 그냥 올라가자, 반동으로. 저거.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이제 반동 써서 올라오면 돼요.
뭐야?
아, 귀찮잖아, 벽돌 옮기기도. 이거 금방 하잖아, 우리 스킬. 왜 떨고, 귀찮게.
야, 꺼져, 꺼져.
오이씨.
아이씨.
벽돌 가져올 거야?
아, 존나 귀찮아.
벽돌 가져와, 그럼 벽돌.
야, 비켜, 비켜. 암벽 등반.
아이씨. 내가 더 가능성이 높은데?
아씨.
그치? 내가 좀 더 올라오고 있잖아. 어, 다 왔어. 맞네, 벽돌 가져오는 거네. 됐어?
가, 가, 가.
나 갈게. 왔어.
야, 야, 뭐해?
세이브 안 되냐?
안 되는데?
뭐야? 어, 이쪽인데? 뭐야 이거? 내려가는 건가? 나 내려간다?
뭐야, 거기 맞아?
맞는데? 오씨. 없는데 길이? 올라가는 건가?
어씨, 안 되냐, 이거 스킬이?
올라가는 거네? 어어! 이거 올라가는, 내려가는 게 아니네.
꺼져, 내가 한다.
올라가는 거다.
아씨.
저 바위 계속 떨어지네. 오케이, 올라가는 거네.
아! 왜 안 되지, 이거? 내 스킬.
이거 어떻게 올라가? 저 바위 떨어지네. 이거 빡친 공간 같은데 이거?
오케이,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?
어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오케이, 조금씩 천천히.
이거 떨어지는 거 아닌가? 나 잘못 온 거 같아. 일로 오면 안 된다, 너는? 아, 저 다리 건너는 거 같은데, 그냥? 저 다리 있는데, 나 잘못 들어갔다. 내 옆에 다리 보이지?
내가
저기 건너는 거야. 여기 아니야. 나 잘못 왔다.
다 왔어.
다 왔어? 너가 가. 나 기다릴게. 어? 저 길 있는데, 근데 저기?
왔어. 왔어. 어디야? 꺼져, 안 내려가?
거기 다리 지나가면 돼, 그냥. 세이브 좀 말해라.
오! 여기네.
맞아, 거기 맞아. 세이브 뜨냐?
뭐 바로 엔딩 아니야? 바로 엔딩 같은데 여기?
됐다.
다 스킵하고 왔는데 이거?
왜?
아닌가?
아니야, 여기 맞아, 길.
여기 입구형 들어간 것도 아니야?
입구 있어? 어, 그러네. 너 지금, 너 뭐야? 나 여기로 떨어졌는데? 어? 잘 가. 뭐야? 아, 뭐야, 뭐야? 뭐야?
왔잖아. 뭔가 이상했잖아.
어?
<laughs> 어쨌든 엔딩 봤잖아.
최단 루트 엔딩이네.
최단 루트 엔딩이네.
어쩔 수 없던데, 우리가 게임 잘하는 거니까.
우리가 잘하는 거 어떡하라고요?
쉽네요. 예.
공략 영상 안 봤어요 저. 뭐냐? 뭐 존나 허무한데?
1시간 노가리 까고 30분 게임하기.
1시간 노가리하고 예 30분 게임하기요 여러분.
예, 30분 만에 엔딩 맞네요. 예, 어려운 게 아니라서 딱히. 1부 끝났어요, 여러분들. 나 간다.
아, 끝이에요?
1부 끝났잖아.
뭐야?
왜?